큐딕이 쌉고수야. 오, 야, 막 온다. 뭐 이상한 거 온다.
저거 에바야! 저거 에바야!
오, 막 달려와.
피해! 와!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버리고 소개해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바로 눈덩이 굴러서 던져버리기가 되겠습니다.
던질까 말까.
자, 이렇게 눈덩이 여기 앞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눈덩이가 여기 앞에 흰 색깔 눈덩이가 보이시죠? 요거를 이제 앞으로 달리면서 천천히 엄청 크게 키운 다음에 계속 굴려요.
오.
자, 그리고 궁극기가 이렇게 차는 순간 궁극기를 쓰고 상대방 향해서 좌클릭을 누르면 이렇게 던질 수가 있는데, 방금 같은 경우에 눈덩이가 안 맞고 손으로 던지는 게 맞았네요. 자, 한번 이렇게 해서 눈덩이 던지기, 눈덩이 굴리기 싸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가자. 그럼 첫 번째 판은 큐딕이랑 제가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거
근데 왜 매번 저랑 1대1 하십니까, 매번? 처음에?
만만해서요. 자, 굴려 굴려 굴려.
옆 동네 누누 아닌가요?
아, 옆 동네 <laughs> 약간 좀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옆 동네 누누 간다. 누누와 올림프.
가자, 가자!
좋아 좋아. 계속 굴려 계속 굴려. 멈추는 순간 눈덩이 사라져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세요.
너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돌아가! 돌아가!
자, 똑같죠? 이러면 똑같죠? 이러면 똑같죠? 자, 다시 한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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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거 눈맵이니까 진짜 눈 같다.
자, 이쪽으로. 아, 뭐야? 아, 공 끊겼어.
눈이 있는 곳에서만 굴러야 되나?
아니야, 설마 그렇게까지 갓게임은 아닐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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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떨어지면은
그렇게까지 갓게임은 아닐 거야.
그래서 이거
안 돼요.
아, 떨어지면 안 되는구나.
오버워치잖아.
안 돼요.
아. 자, 됐죠? 됐죠? 빠셋!
오, 피했어?
아! 아, 뭐야?
진짜 피했어?
피 찼죠? 피 찼죠? 좋아요. 키링님, 제 눈에는 돌멩이가 들어있습니다.
예.
뒤질 준비하세요.
아, 돌멩이요?
네.
그거 살인미수 아니에요?
여기에 돌멩이를 넣을 거예요.
여기! 가라!
아! 아! 좀 하시는데?
어?
잠깐만, 나 이거 빨리 굶쳐야겠다.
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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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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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짜, 짜, 핫! 아, 쉣!
도망가! 피했어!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
오케이!
거쳐, 거쳐, 거쳐. 이렇게 돼서 작전을 바꾸자.
너무 더러운데 이거?
작전을 바꿔서 궁극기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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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으로 피해주고.
달려, 달려, 빨리 달려가, 빨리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그렇죠. 못하셨죠, 퀴딩님? 스디언? 못하셨죠? 예. 아!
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고니 대 식개님이 한번 붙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퀴딩님이랑 저는 중계하시죠? 네.
좋아요.
멀리서 스나이퍼 해야겠다.
멀리서 스나이퍼. 오, 새로운 작전.
뭐야?
그렇지만 바로 눈덩이 땅에 떨어뜨리는 스디언.
아, 바로 버려버리는 스듀.
네. 큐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니님의 이런 플레이?
이거 제가 봤을 때요. 아무래도 고니님이 좀 우세하지 않나, 실력차로 생각했을 때.
아니, 방금 고니님의 똥싼 플레이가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우세하다는 건 뭔 소리죠?
아,
자, 일단은 고니님 또 변신해서 자,
아니, 제가 돈을 받았거든요. 계좌에.
뭐야?
뭐야?
눈덩이를 던졌지만 빗나갔습니다. 맞추지 못했고요.
저 정정하겠습니다.
식개님도 오, 맞췄어요. 맞췄어, 맞췄어. 고니님 혹시 롤 하시면서 눈과 월림프 많이 해보셨나요?
예. 절대 안 하죠. <laughs>
자, 일단은 궁극기가 찼고요, 고니님이.
어딨어, 어딨어? 쉽게 어딨어?
와, 이거 서로 궁극기가 있는
오.
어!
상황인데, 와, 이거 엄청 빨라. 지금 엄청 빨라.
너무 빠른데?
<laughs> 고니야, 이거 맞추면 원콤이다.
오, 엄청 커!
이거 맞추면 원콤이다.
뭐야?
이거 맞추면 원콤이다.
오!
아, 벽에
아!
오, 나이스.
부딪혔어요. 반면에 식기님은 지금 조종 잘하면서 눈덩이를 굴리면서 고니를 찾고 있는데 고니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
고니 어디 있죠? 고니 어디 있죠?
오! 오!
고니 어디 있죠? 고니 어디 있는 고니? 고니 어디 있는 고니?
아니, 잠깐만요.
자, 궁극기를 이제 빨리 써서 던지면 되는데 고니가 안 보여요.
어디
자, 고니를 빨리 빨리 더!
오, 나이스!
와! 이건 던진 게 아니라 그냥 부딪힌 것 같은데. 아무튼 쉽겠음.
네.
자, 여러분들 마지막 판은 2대2로 해가지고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딱이에요. 서로 각자.
아, 왜 팀 왜 이러죠?
왜요, 큐디님? 저는
아, 저 팀 마음에 안 들거든요?
밸런스 좋네요.
큐디님 믿을게요, 저는. 예, 갑니다.
식개님 이거 지면 저희 자존심 스크래치예요.
아니, 절 믿지 마세요.
아, 그죠.
우리 두칠 큐딕 조합인데 진짜 이거는 필승이다, 큐디가.
저런 팀한테 질 순 없죠.
오!
빠세! 아, 못 맞췄다, 못 맞췄다. 못 맞췄다.
아, 뭔가,
식개님 나 공부 내가 굴리고 있을게. 내가 한 방 노릴게.
오케이, 그렇지.
한 방.
와, 짱 잘해, 짱 잘해. 큐딕이 짱 잘해, 큐딕이 짱 잘해.
아,
여러분들, 제가 진짜 눈 올 때 눈사람 엄청 잘 만들거든요.
도망. 와, 잠깐만. 와, 큐딩이 왜 이렇게 잘해?
야, 카운트다운! 카운트다운! 카운트다운!
와!
와, 큐딕이 쌉고수야. 오, 야, 막 온다, 뭐 이상한 거 온다.
저거 에바야! 저거 에바야!
와, 막 달려와!
예! 와! 피했다! 와,
큐디가!
형! 나 형을 믿을게!
큐디가 복수해줄게, 복수해줄게, 복수해줄게,
이겨줘!
이것이
제발, 제발.
복수해줄게.
황금 밸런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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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일로와, 쉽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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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그렇게 가니? 어디 가니?
좋았다, 좋았다.
빠세.
와!
예! 무비!
컨트롤 미쳤다.
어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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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쭈빼기. 와!
오케이, 1인분 했어.
나 믿고 있었다고!
1인분 했어.
아,
이걸 이렇게 승리해야.
이번 판도 만약에 이기잖아? 당장 오버워치 끄고 롤 누누하러 갑니다. 이기는 전략. 아!
어!
아, 아파.
아파! 어, 잠깐만!
Nice!
와!
Nice, nice, nice.
나이스!
아!
오케이.
아! 큐디가 믿는다. 좋아. 여기서 눈 사라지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부딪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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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혀.
오!
그렇지, 그렇지.
와!
와, 뭐야, 피 몇이야?
죽였어!
피 몇이야? 와.
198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큐디가 그래도 조심해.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아, 큐딕의 재능을 찾았네.
오케이, 오케이.
큐디가 눈 던지기 잘하네. 어?
딴 건 다 못하는데 그래도 잘하는 건 좀 다행이다.
하라는 오버워치 총 쏘는 건 안 쏘고, 이런 거만 잘하고. 부딪혀! 구른다. 가! 부딪혀! 그렇지!
와!
와, 야, 큐디가 오버워치 거 롤하러 가자.
너무 커.
누누 키자.
아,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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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누누하러 가자!
몰라, 몰라. 나 바로 로하러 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일단은 2대2는 우리가 이겼고요. 레전드였습니다. 제가 엘사, 큐디가 올라프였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눈덩이 굴리기 여러분들도 한번 친구들이랑 해보세요.
뭐야.
되게 재밌네요. 겨울이 끝나기 전에 한번 친구들이랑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보다 지금까지 기발한 컨텐츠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는 이거야. 빠빠.
두칠님 뭐 한 거 있으세요?
저요? 저 그래도 1kill 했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어그로 다 끌어들인 거잖아요, 이렇게는.
없잖아요. 이거 그냥 저쪽으로 가셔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제가 절로 가도 이긴다고요? 3대1에도?
네. 네.
와, 진짜 저 재수없는 말투 봐, 저거.
에이.
아, 가서 찢을게요.
에이.
네, 찢어드릴게요.
어떻게 이겨, 그거를.
3대1 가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들어오시든가.
빠르게 가겠습니다. 편집자님 빠른 진행으로 바로 편집하겠습니다.
진짜로? 와.
갑니다. 빠르게.
오.
우리 뭉쳐!
피?
우리가 이기면 큐딕, 큐딸피, 큐딕 딸피, 큐딕 딸피.
아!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나 있는데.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편집자님이 다 자르.
와.